당신이 연금성 수익을 가질 수 있는 특별한 기술에 대한 주주연금 사업을 안내합니다. 커피 전문가들과 유명 커피 메이커 회사 관계자들만 아는 채프리스 커피 독점 기술에 대한 수익 사업입니다. 이 특별한 기술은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처럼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 시장에 독점적으로 가진 채프리스 도정 기술에 의해 원하는 모든 커피 원두는 대한민국의 채프리스 기술로 통하게 되는 커피 맛의 혁명적인 특별한 기술이며, 이 엄청난 정보가 영상으로 당신 앞에 지금 와 있습니다. 채프리스 도정 기술이란 커피 본연의 풍미를 저해하고 떫은 맛, 쓴맛, 그리고 산패를 촉진하는 잔여 미분 등의 원인이 되는 커피콩 가운데 홈에 박힌 센터컷, 즉 chaff를 우리 기술로 만든 도정 장비로 제거하는 특별한 기술로서 이미 전세계 글로벌 주요 커피 메이커의 공급 약속을 받고 빠르게 추진 중에 있습니다. 펩시콜라가 원두 공급한 회사들의 사백여 매장에는 이미 채프리스 도정 기술이 공급되었고, 스타벅스, 네슬레 등 글로벌 커피 전문 브랜드의 전세계 가맹점, 코카콜라의 미국 조지아커피, 미국 서브웨이 편의점, 또 전세계인이 애용할 수 있도록 아마존닷컴까지, 그리고 우리나라 커피 프랜차이즈 브랜드 커피에반하다, 호텔 신라 브이아이피룸 더하여 대기 중인 커피 관련 및 관심 있는 수많은 기업들을 선별하여 이천이십사 년 내 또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공급될 예정으로 순조롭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소비자로서의 당신은 기존보다 훨씬 풍미가 좋은 저카페인 커피와 긴 시간 음미하도록 오래가는 무첨가 버블커피를 자유롭게 즐길 수 있으며, 사업적 안목이 있는 당신이라면 한시적인 회사 주주 지분 또는 소개관리 보상, 그리고 추가 아이템이나 추가 사업 시스템에 의한 지속적인 연금성 수익을 기대하기 충분한 사업이 되기도 합니다. 올해와 내년 상반기가 지나면 앞에서 열거한 펩시, 코카콜라의 조지아커피, 전세계 삼만여 직영 매장을 가진 스타벅스, 또 네슬레 서브웨이 편의점, 커피에 반하다의 매장들, 앞으로 더 늘지 않는다 해도 이 회사들만 합해서 커피가 날마다 얼마나 소비될까요? 채프리스 커피 합리 합자법인 크라이메틱랩과 한국의 기존 법인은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보다 더하게 되었습니다. 일 초 내지 이 초마다 채프리스 도정되는 원두 일 킬로그램당 우리 돈 약 이천 원의 로열티를 글로벌 대형 커피 메이커들과 국내 업체들로부터 받고 있거나 받게 되도록 추진하고 있습니다.
상상을 해봅시다. 채프리스 도정기 한 대당 일 초 일 킬로그램에 이천 원으로 계산을 해보면 일 분이면 로열티가 십이만 원, 십 분이면 백이십만 원, 한 시간이면 칠백이십만 원, 열 시간이면 칠천이백만 원, 열 대라면 하루 칠억 이천만 원, 향후 백 대라면 칠십이억, 이십 일 기준 한 달이면 백사십억. 여기서 관리운영비, 감가상각비와 법인별 지분으로 따지더라도 그 로열티 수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만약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위해 당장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면, 그리고 혹시 오랫동안 가슴에 묻어둔 간절한 꿈이 있다면, 지금 참으로 많이 힘들고 지겨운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작은 비용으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주주연금 사업은 다른 직업을 갖고도 할 수 있으며 시간 속에서 충분한 연금성 수익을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전해준 분을 찾아가 만나서 도움을 청하고 궁금사항과 의심되는 부분은 확인하여 잘 배우고 도움받아 이 기회로 반드시 일어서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필자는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발 사람답게 살지도 못하게 만드는 이 지긋지긋한 가난을 대물림하지 맙시다. 건투를 빕니다. 본 영상은 회사와 무관하게 참고용으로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영상 제작 천우소장.